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우선 이 영상이 지난주에 올라갔어야 하는데 늦어져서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이사갈 집 문제로 어, 좀 차분하게 정리해서 만들 겨를이 없었습니다. 이번 달에 이제 세븐모바일이 혜택이 많이 줄었잖아요. 뭐 일만 원권 그리고 다른 사은품조차 전혀 없는 상태라 제가 예전에 셀프 추천으로 어, 상품권을 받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 경험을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이렇게 칠월에 칠월 이십오일인가 칠일인가 그때 개통을 했었고요. 한회선은. 그리고 한회선은 팔월 일일에 개통을 해서 이렇게 받았던 거고요. 그래서 그 다음 달 원래 오일에 받는 건데 주말이 오일이었기 때문에 삼일에 이렇게 왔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오일에 왔고요. 이게, 어, 전에 제가 했을 때는 요금제에 따라서 달라졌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어쨌든 저는 만 포인트를 그래서 받았었는데 지금은 이 요금제에 따라서 만 포인트, 오천 포인트 이렇게 달라지는데요. 어, 우리가 가입해야 할 요금제는 가성비를 높이자면 요 오천 포인트 되는 걸 해야 될 것 같아요. 요게 이제 번개 유심 일 기가인데 요금제가 이제 오천육십 원이거든요. 아까 만 원 받기 위해서는 몇만 원짜리 요금제를 가입해야 되기 때문에 가성비가 떨어져요. 그래서 요걸로 결정했고요. 마침 다행히 요 요금제도 씨유 일만 원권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게 딱 최적화된 것 같고요. 예전에 제가 한 번은 성공했고 한 번은 실패했어요. 이게 분석을 해보면 처음에 이제 할 때는 아예 회선이 없었던 상태였죠. 그리고 아이디도 없었고, 어, 그때도 이제 사 회선을 했었는데 한 회선 만들고 두 번째 회선은 그냥 신청을 하고 세 번째, 네 번째 할 때, 어, 혹시 이거 아이디 내가 만들어서 넣으면 어떨까 해서 그때 만들어서 넣었어요. 그랬더니 성공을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삼 회선을 또 이제 다시 사냥을 할 때는 이미 제가 회선이 있는 상태였는데 그때 과거에 만들었던 그 아이디를 추천인 아이디로 넣었더니 안 됐어요. 원래 이 친구 추천 자체가 자기를 추천하면 안 되게 돼 있거든요. 제 생각에는 처음에 만들 때는 이 시스템에서 제가 아이디가 없었던 상태니까 회선도 없고 가입자로 인식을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셀프 추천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제 가설이 맞는지 요번에 이제 검증하게 되는 거고요. 지금 저는 회선이 없어요. 다 해지를 한 상태고요. 그래서 아이디도 아예 새로 팠어요. 해지를 하고 새롭게 만들었습니다. 요걸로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럼 지금 시스템에서 제가 사 회선을 한꺼번에 해버리면 제가 동시에 되는 거니까 그 회선 가입자라고 인식을 못한 상태에서 삼 회선이 들어가면 아마 되지 않을까 이번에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만약에 안 되면 이 영상은 뭐 지워버려야 되는 거고요.
음, 피추천인이 삼십 일을 유지해야 돼요. 그래서 그 바로 다음 날에 추천인에게 요 포인트가 들어오는데 이게 앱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포인트를 상품권으로 신청을 하는데 특이하게 이게 뭐 월 중, 월 말 상관없이 무조건 다음 달 오 일에 문자로 와요. 그렇기 때문에 요 유지하는 기간이 참 애매한데, 어, 친추 상품권을 받을 회선 하나는 유지를 해야 되죠. 그리고 나머지 회선은 이제 사은품 받으면 이제 해지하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어, 이게 어떤 마지노선인데 삼십 일까지 이제 개통이 돼야 돼요. 요거 지나가면 이번 달은 포기하시고 그 다음 달에 이제 하셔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오천 원짜리 요금제인데 그 친추 상품권이 오천 원이잖아요. 그러면은 쌤쌤이 돼버리기 때문에 의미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요때 개통을 하면 다음 달 삼십일 일에 그 포인트가 들어왔을 때 그날 바로 신청을 해야 돼요. 삼십일 일 날. 그래서 오 일에 받으셔야 됩니다. 받고 나서 그 한 회선을 해지를 해야죠. 그 전에 뭐 사은품 받아서 다른 회선들은 다 해지를 해도 돼요, 이때. 근데 이 친추 상품권은 오 일에 받고 해지를 해야죠. 물론 신청을 했기 때문에 미리 해지를 해도 아마 도착할 수도 있어요. 근데 혹시 모르기 때문에, 어, 이때까지 지켜봤다가 어차피 오 일이면 며칠 뭐 얼마 차이 안 나니까 그때 유지하는 거고요. 그래서 다음에 제가 이렇게 포인트 신청을 해서, 어, 상품권을 이렇게 받는 거, 요것도 다음에 그럼 영상 알려드릴 거고요. 음, 이번에 혜택이 많이 줄었기 때문에 제가 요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예전에도 요 영상을 만들었었는데 지금 회선이 많이 생기면 카톡을 여러분들이 그 회선당 여러 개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걸 만들어서 플러스 친구로 받을 수 있는 그런 이벤트를 하세요. 지금 요거 제가 그냥 추천 뭐 예시로 지금 띄워놨는데 예전에 제가 이 영상을 만들었거든요. 요게 아직도 유효합니다. 그래서 제가 우측 상단에 카드 설정도 해놓고요. 설명에 링크도 넣어 놓을게요. 그래서 요거 한번 해보시고요. 만약에, 음, 이 친구 추천이 제가 생각한 이 어떤 가설이 제대로 안 돼서 실패해도 어차피 손해보는 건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카톡 계정을 하나 더 만들어서 스타벅스 하나 더 만들, 받을 수는 있죠. 어, 해서 좀 늦어서서 죄송하고요. 음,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써주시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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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겠어.